혹시 여러분 살면서 기적 같은 순간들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겉보기에 안 좋은 상황인데 긍정적인 생각 덕분에 순식간에 좋은 쪽으로 바뀌는 마법 같은 경험 말이죠. 오늘은 현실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힘을 담은 속담 하나를 소개합니다. 궁금하시죠? 바로 꿈보다 해몽이 좋다 입니다. 이 속담은 꿈 내용이 좋지 않아도 해석에 따라 얼마든지 좋은 의미를 부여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넓게 보면 현실의 어떤 상황이든 해석하기 나름이라는 긍정적 사고방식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말이죠. 우리 주변의 꿈보다 해몽이 좋은 상황들을 떠올려 볼까요? 예를 들어 승진의 실패에서 낙담했을 때 누군가가 이번 실패는 더 큰 기회의 징조라고 격려해줘서 용기를 얻는 경우, 또는 주말 데이트 날 비 때문에 계획이 틀어졌지만 비 덕분에 영화도 보고 푹 쉬게 되었네 라며 행복한 시간을 보내는 경우도 있죠. 아끼던 물건을 잃어버렸을 때 오래된 물건이니 새 것으로 바꿀 기회라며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는 모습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꿈보다 해몽이 좋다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바로 시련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발견하려는 노력의 중요성입니다. 세상은 때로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흘러가지 않지만 주어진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에 따라 우리의 태도와 결과는 달라질 수 있습니다. 지금 당신의 삶은 어떤 꿈을 꾸고 있나요? 긍정적인 해몽을 통해 당신의 현실을 더욱 멋지게 만들어 가시길 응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